Hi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니입니다.
새니의 세상.
여러분, 저 오늘 촬영해요. 어제 염색을 했거든요. 염색도 한 겸, 살 1kg 빠진 겸, 여름 옷도 산 겸 해서 오늘 날씨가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름 한 겸 오늘 화보 촬영을 하고 친구들이랑 한강에 가서 놀 거예요. 진짜 시원해 보이죠? 아. Hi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니입니다. 너무 날씨가 좋아요 요즘. 오늘은 5월 4일인데 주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주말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전에 집에서만 있는 주말 브이로그를 찍었었는데 오늘은 밖에 나가서 좀 생활을 하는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해요. 제가 지난번에 지금 현재 유튜브 프로필 사진이랑 인스타 프로필 사진을 찍은 촬영 작가님이랑 같이 오늘 또 여름 맞이 촬영을 해보려고 해요. 날씨 좋을 때 분기별로 찍는 것 같아요. 오늘 그래서 머리도 염색을 했어요. 지금 여기 빛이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위에는 살짝 청록색이고 여기는 퍼플, 여기는 핑크 이렇게 해서 그라데이션이 되는 지금 너무나도 예쁜 머리입니다. 오늘 서울숲에 가서 촬영을 하고 친구들이랑 한강에 가서 놀 거예요. 여러분 그럼 우리는 서울숲에서 봅시다. 빠이요. 저희는 지금 서울숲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걸로 바꿔서.
저 맨날 볼 때마다 완전 프로페셔널한 장비.
앉아볼 수 있어요? 어? 좋아요. 살짝. 좋아. 예쁘다. 어깨 펴야 돼요. 한쪽만 그렇게 해볼까? 아, 이쪽.
나는 나이가 안 나는 나이 안
왜 깠다? 귀여운 표정 지어볼까요?
네, 저는 지금 옷을 갈아입고 나왔어요. 오늘 진짜 탈 것 같다, 완전. 그러면 우리 이 옷으로 촬영을 하러 다시 가봅시다.
오케이, 이렇게 까딱해볼까? 오케이, 좋아요.
저는 지금 촬영을 마쳐서 한강으로 가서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치팅데이라서 엽떡에 짜장면 진짜 완벽한 조합을 먹어볼 거예요. 오늘 찍은 사진은 영상 마지막에 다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이따 한강에서 봅시다. 머리는 진짜 이 바이올렛 색깔이 나한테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어요. 머리색도 빛도 너무 예뻐서 셀카를 좀 찍다 갈 거예요.
놀러 가봅시다. 와, 사람 진짜 많다. 뚝섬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저희는 뚝섬에 왔어요. 저 혹시 색소폰 동아리 다니신가요? 너무 색소폰 소리가. 뭐라고요? 아, 뭐 시켰어?
뿌링클이랑 떡볶이.
나 다이어트 중이지만 어쩔 수 없지.
다이어트 시기지. 다이어트 할 땐 잘 먹어야 돼.
아, 맞아. 다이어트 시기야. 아니야, 다이어트 때는 맞아. 잘 먹어야 된다 그랬어. 안 그러면 죽는댔어. 얘는 저에게 오늘 모든 색을 빼앗겼습니다.
진짜 모든 색.
이 패디과 친구의 패션 꿀팁은 일단 디멘터처럼 입어라.
아니야, 나 요즘 그렇게 잘 안 입어.
교수님들 한마디. 사랑해요. 뭐 샀나요? 엽떡이에요.
엽떡이 아니래.
아, 아니구나.
벌떡이래.
벌떡?
야, 잠깐만. 아, 이거 너무 무거워.
뭐가 벌떡?
야, 이세영한테 뭐 사다 달라고 했어?
와!
나한테 왜 어제도?
친구의 생일 선물과 벌떡 떡볶이와 뿌링크와 oh my goodness.
슈.
진짜 한강 같다, 한강.
Hand to the ground. 이따가 다 모아서 보내줄게.
뿌링클.
날씨가 근데 진짜 너무 좋다. 너무 많이. 야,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안녕.
언니는 왜 맨날 먹고 맛있게 먹어보겠다 해요?
얘들아, 맛있어? 말이 없는 거 보니까 맛있나 봐. 저희는 지금 맛있게 먹고 지금
위에서 촬영 중.
왜 울어?
다시.
진짜 조작왕. 하나, 둘, 셋.
승아야,
승아야, 생일 축하해.
야, 뭐 이런 걸. 야, 세영아 라이터 꺼내, 라이터.
아니.
세영아 라이터. 야, 촬영 중이다. 야, 조용히 해. 야, 조용히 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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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야, 컷, 컷. 야, 다시, 다시.
오, 역시 담배 그녀.
담배 같은. 아, 세영아 라이터 어딨어? 아, 세영아 라이터 꺼내달라니까. 세영아 라이터 꺼내달라.
수연아, 빨리 라이터.
야, 왜?
야, 빨리. 단공기가 너무 좋아. 얘들아, 너무 좋아.
저희는 이제 건대로 넘어갈 거예요.
건대 입구로 넘어갈 거예요.
저희는 이제 건대.
저희는 건대로 넘어갈 거예요.
조용히 해.
어?
아! 저희는 지금 건대에 있는 술집에 왔어요. 짠!
진짜야.
자, 인스타 충들.
아유,
아유.
이래놓고 막 공연 세상
야, 맛있다.
우리 찍 Z
레몬 하몽 레몬. 이게 반짠 밥이야.
그리고 너가 정신이 멀쩡해서 재밌구나 오늘. 야, 말려 말려. 야, 말려. 야, 야, 뭐야, 이거 진짜 왜 언제 가져갔어? 야, 진짜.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잠깐만. 다급한 나의 손길. 알아, 마셔.
그럼 어떻게 되나 지켜.
걸어오면서 트름하신 기분은 어떠세요?
무슨 트름이야? 트름이 뭐예요?
야, 걸어. 담배까지 피려잖아요.
아니요, 화장실 갔다 온 거 같네요. 나 어이가 없네요.
오늘은 머리를 하루라도 덜 감기 위해서 머리를 묶었습니다. 오늘은 고등학교 친구들이랑 한강에 놀러 가볼게요. 한강에서 봐요.
어머, 언니 전단지 알바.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 네. 전단지 테러 오죠. 언니 전단지 알바하세요?
핑크색 딸 거야.
내 픽. 와우, 저희는 지금 자전거를 타고 있습니다. 어디가? 나한테 오라는 건 아니고. 잘 가. 안녕. 어디가? <gasps> 미쳤다. 너무 귀여워. 짜잔. 우리도 굳이 굳이 이대까지 와서 콜드스톤을 먹으러 왔네요. 나의 픽은 자색 고구마에 이달의 토핑에 M&M이야.
So delicious.
야, 완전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마트 다녀갔어요?
아니, 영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을.
고구마 호박이요? 호박 고구마요.
네, 호구마요?
내용이 이쁜 척 해봐요.
짜파게티. 그만 뜯으세요.
뭐? 저희는 맛있는 해명당을 먹으러 왔다가 실패! 저희는 지금 3개를 빠꾸 먹고 이거다. 찐이다. 나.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머니도 마라탕 좋아하시니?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쓰레기입니다. 쓰레기는 얼굴이 나오면 안 돼요. 저는 7시에 집에 도착하고 지금 1시인데 일어났어요. 저건 방귀 낀 게 아니라 배에서 난 소리고요. 내일 7시에 일어나서 여행을 가야 되는데 저는 지금 일어났어요. 어떡하죠? 어떻게 보면 되게 대단해요. 밖에서 엄마 아빠가 TV 보고 시끄럽게 떠드는데도 나는 잠을 청했어. 어떻게 보면 되게 대단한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어쩔 수 없어. 어벤져스를 봐야 돼. 여러분, 그러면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쓰레기는 이만 갑니다.